심전도를 찍으러 왔습니다. 저는 3일 동안 그라신이라는 조혈촉진제를 맞아야 되거든요. 그거를 원외 반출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저희 병동에서 맞을 예정이고, 이렇게 냉장 보관으로 수령받았습니다. 이제 이식하기 3일 전 동안 2개씩 피하 주사로 맞을 예정이에요. 저는 지금 외래가 끝나고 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나이트하고 공복해서 유지하느라고 너무너무 힘들었고 당이 떨어져가지고 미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검은콩 우유를 사가지고 가면서 먹으려고요. 네, 저는 오늘로 해가지고 입원 전에 혈액내과 교수님 외래를 보면서 입원 전에 필요한 검사들을 진행을 하고 헌혈실에 가가지고 혈관 확인도 하면서 심정맥과를 잡고서 그쪽으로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두통이 좀 있어가지고 쟀던 체온상에서 6도를 넘지 않는 사람인데 7도가 나와버렸어요. 타이레놀을 하나 더 먹고 자겠습니다. 저는 오늘 그라신 이틀차 거를 맞으려고 하고 있고, 이렇게 2개 주사기로 만들어 왔고 셀프 주사하려고요. 빨리 맞고 퇴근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랫배하고 내일은 윗배에다 하려고요.
스스로 놓으니까 더 아픈데? 그래서 주사 2개 다 맞았습니다. 이틀째 거 완료.
그래서 오늘도 그라신 맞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.
근데 여기에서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. 집 코디네이터 선생님이 이거 주셨어요. 제가 이식하기 위해서 기력이 딸릴까봐 바나나랑 이게 하늘보리랑 이거 다운 주셔가지고 먹을 거고, 이게 물하고 포카리 스웨트까지 같이 주셔가지고 저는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. 드디어 오늘 입원하고 첫날입니다. 입원하고 첫날이고, 요거는 지금 방금 주사를 잡아주고 가셨거든요. 그래서 내일 저는 여기에다가 큰 중심정맥관을 하나 잡을 거고, 조혈모세포 채집을 시작한다고 하셨어요. 제가 그 그라신이라는 조혈촉진제를 3일 동안 2개씩 맞았거든요. 오늘 저녁에도 또 맞을 예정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게 첫째 날에는 살짝 경미한 두통만 있었고, 둘째 날에는 그때부터 이제 장골에다가 작용을 하는 거라서 그 골수세포를 만들어내는 큰 뼈들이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. 엉치 쪽이랑 꼬리뼈가 너무 아팠고 허리도 살짝 아팠는데, 그때부터 이제 타이레놀을 한 알 한 알씩 하루에 2번씩 거의 가까이 먹었고, 그다음 3일째에는 자면서 깨가지고 진통제를 먹고 다시 잘 정도로 그렇게 <laughs> 했고, 오늘도 맞을 예정인데 오늘은 저녁에 맞춰주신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오늘 무사히 엑스레이도 찍었고 피검사도 했고, 내일 조혈모 세포를 이식하기 위한 채집을 시작할 것 같아요.
자기 전에 먹고 자겠습니다. 이제 화장 지우고 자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8시 15분쯤에 간다고 해가지고 밥 먹고 식후약 먹고 좀 누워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관절이랑 이제는 무릎이 좀 아프거든요. 걸어다니거나 갑자기 일어선다거나 그러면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좀 피곤하고 오늘 밥을 먹어보겠습니다.
뭐였었지? 지금 이 위치가 아, 이거는 이게 아마 계시고 혹시 어떻게 어느 쪽으로 움직이셨어요? 아, 이렇게 계신 거예요. 아, 이렇게요? 이게 방향을 다 몸을 움직이면 방향이 연결되는 방향이 아니면 조금 최대 밀리나 봐요. 요 위치로 네. 그다음 이쪽으로만 안 하시면.
아프다고 해가지고 진통제를 달라고 했습니다. 희석해서 주시고 있어요.
오셨으면 되게 얼마 전에 오셨을 텐데 내과 온 지가 얼마 안 돼서.
아, 진짜요?
네.
오늘의 아침입니다. 이거 큐브 스테이크라고 했고 가지볶음이랑 명란젓이랑 북어국이랑 고구마 무슨 샐러드라고 했고 이게 좀 녹차 요거트라고 해서 선택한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로 입원 3일째가 됐고 오늘 퇴원하는 날이에요. 오늘은 아침에 피검사 했는데 다 이상 없어가지고 퇴원하면 되겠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하셔가지고 이따가 퇴원을 할 예정입니다.